Gaming 키보드와 커스텀 키보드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몬스타기어에서 닌자 팔십칠 비티 블루투스 키보드를 출시했습니다. 키보드 박스를 열어보시면 키보드와 설명서, C타입 케이블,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 그리고 keycap puller와 스위치 puller가 있습니다. 닌자 팔십칠 비티 키보드는 컴팩트한 사이즈의 텐키리스 배열로 휴대가 간편하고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하며 팔백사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게이트론 스위치와 체리 스위치를 선택하여 구매하실 수 있으며 뛰어난 키감과 성능을 보여줍니다. 게이트론 스위치의 종류에는 갈축과 황축이 있는데, 갈축은 걸림이 있지만 부드러운 non-click의 대표 주자이고, 황축은 linear 스위치로 적축보다는 무겁지만 흑축보다는 가벼워 선호도가 높습니다. 체리 스위치는 흑축으로 키압이 무겁지만 매니아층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기존의 메탈 보강판이 아닌 알루미늄 보강판을 사용하였습니다. 알루미늄은 커스텀 키보드에서 주로 이용되는 보강판 소재로 메탈에 비해 더욱 통통 튀는 재미난 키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무광 체리 정품 stabilizer를 사용하여 보강용 스테빌에서 오는 stabilizer 소음을 최소화하였으며 stabilizer 윤활을 통해 더욱 정숙한 스테빌 소리를 선사합니다. 나사로 체결되어 stabilizer housing이 빠질 염려가 없습니다. 또한 킥스와 기판을 사용하여 원하시는 스위치로 언제든지 쉽게 교체가 가능합니다. 체리축과 유사한 스위치, 게이트론, 카일, 듀록 등의 스위치를 모두 사용하실 수 있으며 삼 핀, 오 핀 구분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키보드 후면부를 보시면 C타입 케이블을 탈착할 수 있게 되어 있고 미끄럼 방지 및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기능은 키보드 후면의 스위치를 켠 상태로 function 키와 함께 Q에서 T까지를 각각 누르시면 장치 일에서 장치 오까지 연결이 됩니다. Pairing 모드는 function 키와 P를 삼 초 동안 누르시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홈키의 상단에는 두 개의 표시기가 있습니다. Caps Lock이 된 상태는 왼쪽의 표시기가 점등되고 Window Lock이 된 상태는 오른쪽의 표시기가 점등됩니다. 엘이디 모드는 유선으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엘이디는 깔끔한 백색으로 function 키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취향에 맞게 keycap을 바꿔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사이즈와 블루투스 겸용이 가능한 유무선 키보드 닌자 팔십칠 비티였습니다.